어, 저, 지난주 저희는 대림절 처음을 이제 맞이하면서 이사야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어, 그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꿈에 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꿈이 있고 하나님 말씀에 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그리고 우리가 그 꿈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야 된다라고 우리가 어, 조금 개인적인, 어쩌면 우리의 그 개인적인 말씀을 지난주에 좀 나눴어요. 어, 오늘은 우리 대림절 두 번째 주간으로요. 지난주에는 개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요. 어, 이번 주는 좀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정이죠. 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을 허락하여 주셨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라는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주시는 어, 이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조금 묵상해 볼까 합니다. 어, 저는 정말 관심이 없는 분야입니다. 어, 진짜 관심이 없는 분야인데요. 어, 요 몇 주 전에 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었던 게 있었습니다. 롤드컵이라고. <laughs> 네, 혹시 아십니까? 네, 어, 롤드컵이라는 이제 그런 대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일 년마다 한 번씩 하는 대회라고 알고 있는데 어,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네, 형제들 다 아시면 고개 끄덕끄덕. 네, 네, 네. 저 민망하니까요. <laughs> 어, 네, 롤드컵, 롤이라는 이제 그 게임으로 이제 대회를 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으로 이제 월드컵 형식으로, 토너먼트 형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요. 대회인데요. 우리나라와 중국이 이 대회에서 참 많은 인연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 저는 잘 몰라요, 사실. 죄송해요. 어, 근데 그런 우리나라와 중국 간의 그런 대결이 굉장히 치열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 이제 우승팀이 이제 티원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나라 팀인데요. 그 티비에 많이 나오는 우리가 잘 아는 그 페이커, 어, 페이커라는 아이디를 가진 이제 사람이 들어있는 팀이 이제 티원이라고 하는 팀입니다. 아, 근데 이번에 이 티원이 이제 네 번째 우승을 했다고 해요. 어, 네 번째 우승을 했는데 제가 음, 이 우승 과정을 중간중간에 이제, 아, 이제 그 우승 과정들을 영상으로 좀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영상들을 이제 쭉 이렇게 보면서 그 중간중간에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 어려움이 이제 다른 게 아니라 중국 팀 때문에, 어, 중국 팀이 너무 잘하고 또 한국에서도 잘하는 사람을 이렇게 뽑아가서 중국 팀으로 막 넣고, 어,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제 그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이제 이 티원이라고 하는 팀, 팀이 이제 우승을 이제 연달아서 하지 못하고 어려움 가운데 이제 이렇게 있다가 올해 이제 또 이제 우승을 하게 됐는데, 그 우승을 하면서 그 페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영상에서 그런 영상을 얘기한 적이 있더라고요.
세 번째 우승은 게, 나의 개인 커리어를 위한 우승이었습니다. 그런데 네 번째 우승은 우리 팀을 위한 우승이 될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어, 결승전 하기 전에 이제 이제 얘기를 한, 했더라고요. 즉, 이 페이커가 하는 말인 즉슨 어, 한 사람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함께 잘해야 될 되, 되는 거죠. 함께 잘해야 되고 그리고 힘들 때 함께 협력을 하면서 최고의 팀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최고의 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번 이 롤드컵을 통해서 티원이 그리고 그 과정 과정에서 인터뷰에서 이렇게 어 제가 좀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와 같이 어, 세상도 이런 연합, 이런 팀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세상도 연합이 사실 잘 안 되죠. 어, 분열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합이 잘 되다가도 이렇게 많이 깨지는 경우들이 어, 많죠. 근데 이 연합의 모습을 볼 때 참 멋있으면서도 이 연합이 강해지게 되면 그 연합으로 인하여서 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을 우리 삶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이 연합이 사실 세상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들고 가는 우리 교회, 어, 우리 논산제일감리교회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교회에도 연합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 연합이 교회에 사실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참 쉽지가 않죠. 오늘 읽은 이 말씀의 배경도 사실 이 연합이 쉽지 않은 환경에서 바울이 이제 빌립보 교회에게 쓴 편지의 내용입니다. 당시에 빌립보 교회는요, 음, 처음에는 잘 나가던 교회였어요. 빌립보 교회가 연합도 잘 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가던 교회였는데 바울이 이제 사역을 하다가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감옥에 들어가면서 빌립보 교회에 분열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 어, 바울에게 있어서 개인적으로 빌립보 교회는 굉장히 힘이 되는 교회 중 하나였어요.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가 분열이 생기자 말자 이제 바울이 이제 감옥에서 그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서 썼던 편지가 바로 우리가 읽었던 빌립보서의 배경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이 말씀을 통해서요, 바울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게 적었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에게, 그리고 우리 오늘 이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을 보내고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우리 청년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교회의 연합에 대한 우리 은혜를 좀 간단하게 나눌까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제목과 같이요, 건강한, 네, 제목 한번 띄워주세요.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비결, 우리 어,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인데요. 우리 첫 번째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첫 번째 읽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당연한 이야기죠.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있거든. 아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교회 공동체를 어떻게 어떻게 꾸려나가야 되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쉽게 이야기를 하면요, 빌립보 성도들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사랑하냐면요, 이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라는 구절이 바로 이 일 절 구절에서 이제 운을 띄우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 구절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었는데요. 네, 오 절 제외하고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우리가 이렇게 자세하게 보게 되면요, 이 일 절부터 사 절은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로 나눠 있지만 사실은 한 문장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문장인데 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문장을 자세하게 보면요, 일 절은 너희가 무엇 무엇 무엇을 했으니까 라고 이렇게 시작하고요. 이 절, 삼 절, 사 절은 무엇 무엇 무엇을 하면서 사 절 마지막에 결론의, 결론 주절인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라는 것이 일 절부터 사 절 한 문장의 의미예요. 즉, 이 한 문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의 핵심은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는 이 한 문장이에요. 헬라어 원문을 보게 되면요, 나의 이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는 이 글이 사실은 이 절에 나와 있지만요, 우리가 어, 우리나라 문법상 어, 우리 어, 네, 우리나라 문법상 이제 우리는 앞에 주어가 아니고 뒤에가 붙으니까요. 그래서 사 절에 우리가 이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충만, 어, 우리가 읽었던 이 충만이라는 단어가 이제 헬라어로 또 보게 되면요, 단어 어, 가득 채워라, 또 완성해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보, 간단하게 정리해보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일 절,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간단하게 보게 되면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해줘, 나의 기쁨을 완성해줘 라고 하고 싶은 말이 바로 그 말이라는 것이에요. 어. 어, 여기서 나, 나, 어, 나의 기쁨을 완성하라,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라는 이제 바울의 이야기죠. 바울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당시 이 당시에 바울은 기, 이 방, 당시에 바울이 기록할 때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바울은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 음, 나, 원래는 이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면서 힘이 되었지만 빌립보 교회가 분열하는 것을 보면서 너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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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 기쁨이 되어줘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 어, 바울이 하고 싶었, 하고 싶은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요, 이 바울이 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일 절에서 같이 어떻게 우리가 그 사랑을 완성해야 되는지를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바울에서 우리가 방금 읽었지만요, 바울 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라고 하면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 사랑을 해야 되는지 운을 띄워요. 약간 뉘앙스가 이제 그런 뉘앙스로 느껴질 수 있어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으면 그리스도의 사랑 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살아가고 뭐 아니면 어쩔 수 없고 라는 약간 그런 뉘앙스가 좀 일 절 우리가 이게 찬찬히 읽어보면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게 이제 한국어로 번역을 이제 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뉘앙스인데 원어를 조금 보게 되면요, 원어의 뉘앙스는 사실 오늘 일 절하고 조금 달라요. 어떤 뉘앙스냐면요, 너희가 이미 예수님, 예수님을 믿고 공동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이미 허락한 사랑과 위로, 긍휼과 자비를 가진 자들이 다 어, 딱 너희는 어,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미 하나님께서 위로와 사랑과 긍휼과 어, 자비를 이미 가졌다라는 완성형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요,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사랑을 인지해야 된다라는 것뿐만이 아니라요, 믿음으로 내가 그것을 받았다라는 확신, 믿음의 확신까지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권면도 이 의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설명해 줄게요. 음. 일 절에서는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일 절에서는 어, 조금 이렇게 뉘앙스가 어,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고가 아니라요, 원어에서 보게 되면 확실하게 완성형으로 너희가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을 받은 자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것을 인지하고 너희 안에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은 안에 위로와 또 자비와 긍휼과 이 모든 것이 이미 너희가 가지고 있는 자다라고 바울은 오늘 빌립보 교회에게 이야기하고 저희에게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확신은 그저 내가 확신해야지, 어, 내가 이 마음을 가져야지 라고 하는 그 생각도 사실 중요하지만요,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권면과 사랑의 위로 그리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먼저 인식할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그겁니다. 아, 내가 큰 사랑을 하나님 예수님께 받았구나. 아, 내가 그 큰 은혜를 주님께 받았구나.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구나 라는 확신 말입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그 확신을 가지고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을 다시 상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 확신을 우리가 어, 바울은 어, 빌립보 교회에게 너희가 그 확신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하듯이 우리에게도 우리의 이 공동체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먼저는 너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미 받은 자다라고 일 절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일 절에서 바울은 이미 그리스도의 사랑을 너희는 받은 자다라고 하면서 이 절에서 또 그 이야기를 덧붙이는데요. 우리 이, 제가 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 절 읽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예수님 안에서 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잖니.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같은 예수를 믿고 있으니까 같은 사랑, 같은 한 마음을 가지고 있잖니. 그러니까 그 한 마음으로 너희가 공동체를 이루어 나아갔으면 좋겠어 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음, 제가 지금 이제 어, 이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를 어, 사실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총회가 이제 끝난 지 얼마 안 됐죠. 어, 총회가 이 주 전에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새로운 많은 것들이 이제 변화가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그리고 회장과 또 우리 총무님도 세워지시고 또 셀장님들도 이제 점점 세워지고, 그래서 우리가 어쩌면 이 변화의 시점에 있어요. 어, 어쩌면 큰 변화의 시점에 있는데 아직 우리가 몸으로 느껴지진 않지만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또 이천이십사 년 또 새로운 그 변화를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씩 느끼실 텐데요. 우리가 이런 변화, 많은 변화 앞에서 주님은 우리가 다시 한 마음으로 연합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연합함은 단순히 우리가 재미있고 막 말이 잘 통해서 잘 맞는 그런 연합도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뭐 우리끼리 뭐 이렇게 어, 끼리끼리 하는 그런 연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연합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위로와 그리고 필요할 때는 권면도 있는 그런 공동체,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하는 그 한 마음을 가진 연합된 공동체를 하나님께서는 우리 여호수아 청년부를 보시면서 꿈꾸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하나님 안에서요. 예수님 안에서요. 예수님 안에서 주시는 사랑 안에서요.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 안에서요. 예수님이 주시는 권면 안에서 우리가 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해야 될까요? 뭐 다 알고 있죠. 어, 사랑해야죠. 어, 우리 각자를 사랑해야죠. 우리, 우리 좀 많이 졸린데 우리 옆 사람 한번 볼까요? 옆 사람 보면서 어, 네, 이 옆 사람을 사랑해야죠. <laughs> 네, 옆 사람을 사랑하고 또 이 옆 사람에게 진심 어린 마음을 가져야죠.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진심 어린 마음을 가져야죠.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서로 예수님의 긍휼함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가 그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 단순히 우리가 말이 재밌고 우리가 그냥 각자가 너무 잘 맞아서 짝짝꿍, 아 우리 잘 맞다 라는 그런 공동체는 하나님께서는 사실 어쩌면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디 안에서요? 예수님 안에서 만들어진 공동체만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우리 이 여호수아 공동체가 다시 새롭게 꾸려져 나아갈 때요, 여러분들이 답답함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같은 친구들하고도 이게 같은 이렇게 맞는 사람들끼리 뭔가 또 같이 하고 싶고 그런 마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지 못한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예수님이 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나도 그 사랑으로 내 옆 친구, 어, 옆 청년이죠. <laughs> 내 옆 청년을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으로 여러분, 우리 이 여호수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저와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한 가지 더 있어요. 어, 한 가지 더 있는데 우리 한 번만 더 한번 읽어볼까요? 네, 우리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마음을 막는 악한 마음 체크하기입니다. 네, 바울은 일 절과 이 절에서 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우리가 공동체를 가지, 공동체를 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삼 절, 사 절에는 그렇다라고 한다면 너희가 피해야 될 마음들이 있다라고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고 바울이 말을 했다면 삼 절에서는 세 가지를 피해라. 너희가 공동체를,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꼭 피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네, 이기심과 이기심과 분파주의. 어, 쉽게 이야기하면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이야기가 잘 되는 사람들끼리만 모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분쟁하게 되는 이런 것들을 피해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이 어쩌면 우리 사회에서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어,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천 년 전 빌립보 교회에서도 똑같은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만 연합이 되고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들끼리는 분쟁을 하여서 그 믿음이 좋던 어, 빌립보 교회가 무너지기 직전까지 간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너희 이기심과 분파주의를 어, 그 있는 것을 너희가 보고 그것을 꼭 피해야 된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허영심입니다. 어, 이것도 쉽게 얘기하면요, 자기 자신을 실제보다 높게 생각하거나 그렇게 보이려는 행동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네, 이 허영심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에이, 그 뭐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드러내고 막 어, 더 막 높이고 그런 사람이 어딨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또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하진 않지만요, 우리가 생각, 생각하고 행동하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도 한순간이고 그렇게 우리가 한순간 높아지, 우리가, 우리가 높아지는 것도 한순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허영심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교만함이 아니라 겸손함을 가져라 라고 또 우리가 좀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바울이 피해라고 얘기한 것은요, 자신만의 이익과 장점만을 취하는 것을 피해라 라고 삼 절 하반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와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두 번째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우리가 각자의 생각만을 주장하고 또 각자의 이익만을 주장하면요, 그 한 마음의 공동체는 어, 절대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각자의 생각이 다르고 마음이 다른 것을 우리가 이제 뭉그러뜨리겠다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 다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 우리의 공동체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의 분명한 뜻과 생각이 우리들에게 있고 지금 말씀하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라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그것을 향해 우리가 양보할 것은 양보하고 또 철저하게 배려할 것은 배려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이제 권면하고 있죠. 이 세 가지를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권면을 하면서 너희가 이것을 지키지 못한다면 하나 되는 공동체, 일 절과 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 안에서의 그 건강한 공동체를 미안하지만 너희는 만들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음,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특별히 우리의 지금 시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좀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저도 저희 여호수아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심을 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공동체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매일매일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고 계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옆에 있는 많은 자들을 사랑해라라고 말씀하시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요, 내 시선과 내 마음이 들지 않아 그 어려운 관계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어, 말은 안 하시겠지만 껄끄러운 관계들도 분명히 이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맞아요. 사람 관계에서는 사실 모든 관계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맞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그거 우리 우리 공동체뿐만이 아니라 이 당시 이천 년 전에 이 빌립보 교회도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 우리가 관계하고 있는 이 관계하고 똑같이 관계하고 어려움이 있었고 또 쉽지 않은 그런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 바울은 그것을 모르고 오늘 이 세 가지를 이야기했을까요? 아니요. 바울은 그 갈등, 이 어, 그런 분파주의와 아까 방금 이 얘기했던 이 세 가지를 바울도 다 알고 있고 그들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뭔가 잔소리 같지만 또 이야기했던 이유는 바울은 이 세 가지를 너희가 잔소리 같겠지만 꼭 기억하여서 그 상황, 상황, 상황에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면 너희가 꼭 인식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너희가 인식하고 이것을 피할 수 있는 움직임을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권면을 하시기 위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어쩌면 잔소리 같지만 어쩌면 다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한 번 더 이야기를 한 것이라는 것이죠. 빌립보 교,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하나님도 오늘 우리들에게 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사실 관계 다 알잖아요. 꺼리낀 거, 그리고 말이 잘 맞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쉽지 않은 그런 관계들이 있지만요, 하나님께서도 오늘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잔소리 같겠지만요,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여서 우리의 상황에 이 세 가지 중에 우리의 눈에 이것들이 보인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우리가 인지하고 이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이것을 가지고 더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움직임을 가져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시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마귀가 역사할 수도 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한 공동체, 우리의 큰 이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마귀의 또 어, 계략임을 우리가 어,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을 또 기억하면서 어, 우리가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가지의 세 번째 이 마음들, 여러분들 가운데도 이 마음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도 이 마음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어, 마귀는 이 마음들을 이용해서 우리의 공동체를 무너뜨릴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을 하나 되지 못하게 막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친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체크해 보시지 마시고요. 조금 껄끄러운 사람들 또 바라보시면서 나한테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체크해 보시고 내 마음 가운데 뭐 일 번이 있거나 이 번이 있거나 삼 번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어, 한번 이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한번 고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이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요, 우리 여호수아 공동체는 어, 건강하게 단단하게 그리고 더 강력하게 세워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님은 오늘 모든 교회들 그리고 우리 여호수아 공동체를 어, 여호수아 공동체에게 주님께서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며 세 가지를 너희가 인지하고 반드시 피해야 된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어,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어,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우리 옆 사람을 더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을 더욱더 예수님 안에서 어, 바라보고 또 부족한 것이 있다면 긍휼함을 여길 수 있는 그 마음, 어, 답답해서 막 옆에서 막 어, 어, 욕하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올라올지라도 어, 우리가 조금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으로 한 공동체, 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 공동체를 좀 더 우리가 이뤄 나아가서요, 음, 이천이십사 년에는요 조금 더 어, 말씀이 그리고 찬양이 또 예배가 그리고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 안에서 더 풍족해지는 어, 저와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어, 제가 항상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지만요, 우리 여호수아 공동체가요, 우리 논산제일감리교회 공동체에서 가장 하나님께서 주목하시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 논산제일감리교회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잘 응답하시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안에서 응답 받아야 되고 우리 공동체 내에서 먼저 하나님이 드러나는 그런 공동체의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오늘 우리 이 말씀들을 꼭 마음에 새겨서요, 하나님께서 한 마음을 가지라, 그리고 세 가지를 피해라, 이것을 어, 마음판에 새기셔서 이번 일주일간 이 말씀들을 이루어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